안녕하십니까, 프라임에듀입니다. 중간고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프라임에듀 학생들도 성적표를 받았는데요. 그 중에 기억에 남는 학생이 몇 명 있네요. 이 학생은 청덕고 일 학생입니다. 올해 사월경, 즉 중간고사 대비 기간에 프라임에듀에 왔었고 중학교 때 영어 내신은 백 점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일 학기 중간고사를 잘 못 봤습니다. 전교 육십오 등이고 거의 사 등급에 가까운 삼 등급이었습니다. 고등학교 시험에 필요한 능력을 키우기 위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이 부족해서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기말고사 때 어느 정도 만회를 해서 간신히 이 등급에 턱걸이 했습니다. 성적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등급 뒤에 두 명밖에 없죠. 그리고 이 학기 중간고사, 와, 드디어 영어 백 점을 받아서 전교 일 등을 했네요. 기본기가 있는 학생이 고등학교 시험에 완전히 적응하는 데는 두 번 정도의 시-, 시험 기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동백고 일 학생입니다. 일 학기 때는 수학을 아쉽게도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. 이 학기 때부터 프라임에듀 수학을 다니기 시작했고 이번에 백 점을 받아가지고 산뜻한 출발을 하였습니다. 좀 궁금한 게 원점수는 백 점인데 합계 점수가 구십구 점 팔이네요. 어디서 점수가 깎인 걸까요? 참 동백고가 무서운 게 같은 학생이 영어는 구십팔 점을 받았는데 이 등급입니다. 정말 덜덜덜하네요. 기말고사 때는 어렵게 나올 게 거의 확실하다고 봐야겠죠? 지난 학기에도 영어 일 등급을 받았으니 이번에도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. 다음은 백현고 일 학생입니다. 일 학기에도 영어 일 등급을 받았고 이번 시험에도 구십칠 점을 받아가지고 전교 삼 등을 했습니다. 이 학생은 평소 품행이 일 등급이어서 일 등급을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도 백현고 일 학생인데요. 일 학기 때는 전교 이십 등대를 해서 이 등급인데 이번에 구십일 점 육을 받아서 십이 등을 했습니다. 많이 아쉽죠? 백현고는 영어가 십일 등까지가 일 등급입니다. 하지만 아직 이 학기가 끝난 게 아니니까 기말고사를 좀 더 잘 보고 수행을 잘 챙겨서 꼭 일 등급을 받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성적이 많이 오른 학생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이 학생도 삼월경에 프라임에듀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고 중학교 때는 영어를 팔십 점대 후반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러면 사 등급이죠. 하지만 이 학생은 호기심도 많고 학습 태도가 너무 좋아서 언젠간 성적이 올라갈 거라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일 학기 때는 이, 삼 등 차이로 아까운 사 등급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노력의 성과를 보였네요. 전교 이십구 등을 해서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. 정말 축하드리고 기말도 마무리 잘 해서 이 등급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학생도 백현고 일 학생입니다. 일 학기 때는 영어가 사 등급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십오 등을 하여 이 등급으로 성적이 향상되었네요.
역시 아슬아슬한 이 등급이므로 열심히 하여서 꼭 성적 유지했으면 합니다. 이번에는 백현고 이 학생입니다. 백현고이는 이번에 백 점이 없었나 봅니다. 원점수가 구십칠 점인데 전교 일 등을 했다고 하네요. 축하드립니다. 이 학생도 백현고이인데 이번에 십일 등을 해서 아슬아슬하게 일 등급입니다. 역시 기말 수행과 기말을 잘 챙겨서 일 등급을 뺏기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. 이 밖에도 저에게 성적표를 보내주지 않아서 여기에 올리지는 못했지만 많은 학생들이 등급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시험을 잘 못 봐서 아쉬워하는 학생들에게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은 삼에서 오 등급이더라도 평소에 일, 이 등급의 태도를 보이면 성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성적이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. 너무 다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예, 여러분을 저는 믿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